어, <clears throat> 인생을 보는 이 시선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아주 우리 인생을 볼 때 인간은 연약한 존재구나, 연약한 존재로 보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아, 인간은 위대한 존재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물론 인생을 연약한 존재라고 보는 눈도 그렇고 위대한 존재라고 보는 눈 다 일리가 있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나약한 존재인 것 같지만은 어떤 때는 인간은 정말 신과 같은 그런 존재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이 전화기 핸드폰을 쓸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것은, 야, 어떻게 선도 없는데 전화를 하는데 저 지구 끝에 있는 사람까지 들을 수 있나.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떤 데 보면. 선, 선이 연결되면 그래도, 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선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멀리까지 내 소리가 전달되는데 앞으로 과학이 어느 정도 발, 발달이 되어지느냐. 내 소리가 겉으로 뱉은 소리가 언쟁하는 기계가 나와서 그것을 수집을 하게 되면 나간 내 소리를 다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까지 과학이 지금 발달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걸 보면 얼마나 인간이 참 위대한 존재인가. 이 땅에서 별나라까지 달나라까지도 보내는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참 인간은 위대한 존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또 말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과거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는 분들은 찐빵 가수, 그러니까 이 사람 최희준이라고 하는 사람 있죠, 가수. 그 최희준이 이, 이, 그 인기 그 노래 가운데 하숙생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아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이 노래 가사는 인생의 참 무상함을 노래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톨스토이 가운데 책 가운데 참회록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참회록에는 짤막하면서도 인생의 예지를 보여주는 다음과 같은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나그네가 메마르고 위험한 광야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햇빛이 이렇게 뜨겁게 내리쬐고 목이 마른데 느닷없이 사자가 자기에게 달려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야에 피할 길이 없어서 보니까 마침 옆에 조그만 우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시골에 가면 돌로 쌓아놓은 그런 우물입니다. 그런 우물이 있길래 돌을 타고 막 내려가는데 밑에서 보니까 저 밑바닥에 큰 뱀이 혀를 날름날름거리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가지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마침 옆에서 보니까 뭔가 나무 하나가 딱 막대기가 나와 있는데 그 나무를 손을 다 잡았습니다. 잡고 이제 올라가려고 하니까 사자가 있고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니까 또 뱀이 날름거리고 그렇고 있는데 자기가 잡고 있는 이 나무를 보니까 나무의 흰지와 검은지가 나무를 살살살살 깔아먹고 있는 겁니다. 이 나무를 깔아먹고 있으니까 곧 이제 나무가 부러지면 자기는 땅에 떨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뭔가 그 풀림 옆에서 뭐가 똑똑 떨어지는 걸 보니까 벌이 위에서 벌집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데 그걸 이렇게 매달고 있으면서 그것을 핥아먹고 있었다는 거죠. 그게 인생이다 하는 말입니다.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인생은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생의 줄을 붙들고 세상이 주는 꿀 같은 단맛에 젖어서 다가오는 처참한 죽음을 망각하고 사는 것이 인생이다. 그걸 표현하게 된 겁니다. 어찌 보면 착각하고 세상을 살아간다는 거죠, 인생을. 이런 우스개 이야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면서 살아가는데 시어머니들이 착각이 있다는 겁니다. 시어머니들은 자기 아들이 결혼을 해서 자기 그 며느리보다도 며느리가 며느리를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보다도 자기 엄마를 더 사랑하는 줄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장모의 착각은 뭐냐? 사위가 처갓집 재산은 넘보지 않는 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아줌마들의 착각도 있습니다. 아줌마들은 화장하면 자기가 처녀인 줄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가씨들의 착각은 자 아가씨들은 아줌마가 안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여자들의 착각 가운데는 남자들이 자기 방향으로 따라가면 자기한테 관심이 있어서 따라온 줄 그렇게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남자들의 착각 가운데는 못생긴 여자는 접근하기 쉬운 줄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부모들의 착각은 내 아들은 머리가 좋지만은 노력을 안 해서 공부 못한다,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죠. 착각이 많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을 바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인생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대단한 존재로 착각해서도 안 되고 자신이 무능한 존재로 생각해서 의기소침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인생을 올바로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인생을 가리켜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인생을 안개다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인생을 안개다 표현을 했을까요? 첫째는 안개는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생이 오래 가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안개가 하루 이틀 가는 안개가 있습니까? 안개는 아침에 자욱하게 피었다가도 언제 사라질지 모를 정도로 아침이 되면 딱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왜 안개는 하루 종일 지속하지 못합니까? 왜 아침에 잠깐 났다가 이내 사라지고 맙니까? 그 이유는 태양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기온이 차가 심한 이 저수지나 또 호수 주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이렇게 자욱한 안개를 할지라도 태양이 비치게 되면 곧 사라지게 되는 것이 안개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이렇게 뭐 행복하고 권력을 누리고 인기를 누린다 할지라도 잠깐이라는 겁니다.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치하는 권력가들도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면 절대로 함부로 하지 않을 텐데 권력을 잡으면 영원한 것으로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교만한 이유, 또 지금 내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니까 영원토록 계속 이어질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이유는 뭐냐? 지금 당하는 안개와 같은 인생이 그쳐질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한다는 거죠. 여러분, 성공적인 인생이든지 고통의 삶이든지 절대로 우리 인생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래간 권력들 부가 없다는 것이죠. 과거 우리는 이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바빌론이라는 그 나라, 그리고 헬라라고 하는 그 나라가 무너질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강했던 바빌론도 칠십 년 만에 메데파사에서 망했습니다. 메데파사 역시도 그렇게 강했지만은 결국 헬라라고 하는 나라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헬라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헬라 알렉산더 왕이 나왔지만 그 헬라 역시도 로마라고 하는 나라에 멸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십이 절 말씀 보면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 보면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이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나이가 스무 살 정도 되었을 때 한 칠십 세, 팔십 세 되는 분들을 이렇게 가만히 그때 보면 야, 인생 얼마나 지겹게 살았겠는가. 이런 지겨웠을 것이다. 이런 생각되는데 제가 막상 칠십 세 되니까요. 왜 이리 짧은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지. 인생은 이제 이제 반쯤 살았는 것 같아요, 지금. 반쯤 살았으면 제가 백사십 살 정도 살아야 되는데 칠십 년 이렇게 빨리 지나가나. 뭐 물론 칠십 년 아직 삼 년 남았습니다만은 이렇게 빨리 지나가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래 사신 분들 너무 인생 지겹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지겹기 때문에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솔직히 말은 그래도요, 왜 이렇게 인생이 빨리 지나가나 이런 생각이 다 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빠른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두 번째, 안개와 같은 인생이라는 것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안개를 보면 언제 저렇게 이제 그칠까 생각되지만은 아침 먹고 나가면 말끔하게 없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 미래를 전혀 예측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 시간 뒤에 일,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 한 시간이 아니라 일 분 앞도 우리 모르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일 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안다면 아무도 교통사고 안 일어날 겁니다. 빌그람 목사의 전도 대원 가운데 피어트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 피어트는 자기가 알고 있는 이 사람 중에 돈 많은 부자가 있었는데 이분은 불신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피어트 시간에 저 부자를 내가 꼭 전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자가 있는 사무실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이 부자와 오랜 관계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피어트 씨가 예수님에 대해서 쭉 소개하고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아, 솔깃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부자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자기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고 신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두 사람과 십억짜리 사업 계약을 하기 위해서 두 사람 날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밤에 이 계약을 딱 끝나고 난 다음에 당신하고 전화를 해서 그때 마치고 얘기를 합시다. 이렇게 하고 헤어졌습니다. 피어트 씨는 그날 밤에 부자의 전화를 기다렸지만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조간 신문을 보는데 그 부자가 어젯밤 아홉 시 삼십 분에 교통사고로 병원에서 죽었다는 신문 기사가 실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기 위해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병원 당국자들이 말하기를 초저녁에 실려왔는데 그 부자는 내가 그걸 왜 못했을까? 내가 그걸 왜 못했을까? 하는 말을 되풀이하다가 죽었다는 겁니다. 내가 왜 그걸 못했을까? 이 부자는 분명히 신앙에 대해서 얘기를 듣다가 솔깃해서 아, 내가 그래 예수를 믿어야 돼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결론을 못 들었다 이 말입니다. 아쉬워서 죽었다는 거예요. 사람은 내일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여기 누구든지 나는 내일 어떻게 될 것이라고 장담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내일을 안다고 하면 우리는 무엇인가 달라질 것입니다. 아니 내일뿐만 아니라 한 시간 후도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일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 지금 웃는 사람이 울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내일을 안다고 하면 지금 웃을 사람이 울 사람도 있을 것이고, 지금 울고 있는 사람이 웃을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내일을 모르기 때문에 내일 울 사람이 지금도 웃고 살아가는 그 세상입니다. 서유럽을 여행하면서 이탈리아 남부지방의 폼페이시라고 하는 이 폼페이 도시를 방문하게 됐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폼페이라고 하는 이 도시는 에이디 육십 년도에 화산이 폭발해서 베수비우스 산이라는 그 옆에 큰 높은 산에서 화산이 폭발해서 재로 완전히 덮은 그런 도시입니다. 얼마 전에 필리핀에도 보니까 따가따가이라고 하는 그게 이 한국 사람들이 관광을 많이 가는 그, 그 호수 안에 있는 섬인데 거기 화산 폭발해서 거의 사십 킬로미터 지역까지도, 오늘 우리 낮에 선교사 오는 이 김영국 선교사가 한 십육 킬로미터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그 집에 제가 화산재가 많이 덮이고 집도 넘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폼페이시가 갑작스럽게 폭발해서 그렇게 해서 그 폼페이시를 완전히 화산이 폭발해서 그 저 그 나라 그 도시가 완전히 그 화산재에 덮여, 덮이게 되었는데, 그 도시가 우상과 환락의 도시였습니다. 오늘날 이 고고학의 발달로 인해서 그 베일에 쌓인 폼페이 당시 상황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데, 그 지금 그 현장에 가보면 그때 상황을 그대로 사람이 행동하면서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그 관계 속에서 그저 재가 덮어서 그렇게 그대로 있는 상태, 잠자다가 화산 덮어져서 그대로 잠자는 상태로 있는 상태. 어떤 분은 숟가락을 입에 물고 있는 사람의 화석도 있다는 거죠. 자, 그 화석의 주인공은 밥을 먹고 내가 어떤 일을 할 것이다 이렇게 하고 밥을 먹다가 바로 화산 덮어섰다는 거죠. 이처럼 사람은 미래라고 하는 불확실한 그 자체입니다. 모른다는 거예요. 일 분 후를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죠. 지금 우리는 모르지만은 한 시간 안에 이 지구 안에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것입니다. 아니, 지구 안에뿐만 아니라 이 대구 시내 안에만 해도 한 시간 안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가 확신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불확실한 미래라는 거죠. 우리 인생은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어떤 사람은 미래를 지금 다 계획을 해놓았습니다. 나는 미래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안개와 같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확실한 인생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안개와 같은 인생이란 현재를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안개를 가만히 보세요. 새벽에 나가면 안개가 가득해서 언제 그칠지 모르지만은 태양빛이 쬐이면 언제 없어졌는지조차도 모를 정도로 금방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겁니다. 성공했다고 절대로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업이 잘 된다고 해서 너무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안개처럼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스 드베라고 하는 도시에 알키어스라고 하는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서 춤과 노래와 술로 하룻밤의 연애를 그리고 즐기면서 살았습니다. 한창 이 연애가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 누군가로부터 한 쪽지 편지를 한 통을 받았습니다. 너무 지금 재밌게 놀고 있는데 이 쪽지를 받았으니까 아마 사무상에 어떤 쪽지를 준 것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주머니에 넣고 내가 이제 내일 보겠다 하고 주문을 내었습니다. 그리고는 계속 연애를 즐겼습니다. 그때에 춤을 추고 있던 댄스 한 사람이 갑자기 칼을 빼어들어서 그를 찔러 죽이고 말았습니다.
알키어스는 암살을 곧 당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조사하면서 이 알키어스 주머니에 어떤 편지가 있길래 그 편지를 펼쳐보니 이런 글이 써져 있습니다. 지금 춤추는 댄서 중에 자객이 있으니 조심하시오. 이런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만일 알키어스라는 사람이 그 쪽지를 봤다면 안 죽었을 것입니다. 일 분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아무리 부자요, 자기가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 그 권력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은 오 분 뒤에 일을 모르는데 내일을 위해서 완벽하게 준비해 놓았다고 해서 너무 큰 소리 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공이 내일 성공 보장 없고, 오늘 부자가 내일 거지가 될 수도 있고, 오늘 건강하던 사람이 내일 꼼짝없이 병들어 누울 수도 있고, 오늘 큰 소리 치던 사람이 내일은 보잘것없는 인생으로 전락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에서 십오 년 왕위에 있었던 이 네로 황제, 그가 살고 있던 왕궁은 복도의 길이만 해도 일 마일 정도, 일 마일 같으면 얼마입니까? 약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복도가 그 정도 길었다는 겁니다. 찬란한 그런 궁성이었습니다. 집안의 모든 병은, 벽은 상아와 자개로 장식되었고 천정은 특별한 사교장치가 붙어 있어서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향수가 이슬처럼 확 뿌리도록 그렇게 시설을 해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로 황제가 쓰고 있던 이 왕관은 오늘날의 달러로서 약 한 십만 달러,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정도 가치가 나가는 그러한 그 왕관을 쓰고 있었고, 그리고 그가 출타할 때에 타고 다녔던 이 노새와 조롱말은 은으로 장식된 신발을 신겨서 그렇게 갔다는 겁니다. 네로 임금이 낚시질을 할 때는 금으로 만든 낚시질을, 낚시로 바늘, 바늘을 썼다고 이렇게 합니다. 값비싸고 좋은 옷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한 번 입었던 옷은 두 번 다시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세상의 극치의 부귀영화를 다 누렸지만은 네로 황제는 결코 행복하거나 만족한 생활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허무와 공포 가운데 살다가 결국은 생명을 끊는 자살로 인생을 마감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인생은 짧고 그 모든 영광도 덧없이 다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남들보다 잘생겼다고, 내가 인기가 있다고, 내가 남보다 많은 것을 가졌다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절대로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잠깐 있다가 없어진 안개와 같은 인생, 오래 가지 않는 인생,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인생, 자랑할 수 없는 인생, 헛된 부와 권세 따위를 자랑하지 말고 진리에 순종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은 긴 것 같지만 짧, 짧다는 겁니다. 인생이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이 세상에서 얼마 동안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다가 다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는 것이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가리켜서 안개와 같다고 이렇게 했고, 다른 성경에 보면 아침 이슬과도 같다고 이렇게 했고, 때로는 잠언서에 보면 풀잎과도 같고 풀의 꽃과 같도 같다고 이렇게 했고, 히브리서에 보면 인생을 나그네와 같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이라고 무엇을 하든지 이유나 핑계나 변명을 앞세워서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의 기쁨과 감사와 순종으로 감사하며 충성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야고보는 결론적인 내용이 그럽니다. 우리가 주의 뜻이라면 이 절 말씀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진 안개니라. 십오 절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비록 철저한 계획을 세웠다고 할지라도 주께서 함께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업하는 사람 노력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서 건강 노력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권력을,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의 뜻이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 사실, 인간이 철두철미한 계획을 세웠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이면 이렇게 했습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올바로 알아야 됩니다. 인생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후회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부귀 영화를 가지고 아주 위대한 존재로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분명히 너희는 안개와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주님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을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도 하지만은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실패하기도 하지만은 성공을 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허락하시면 우리가 질병 가운데 있어도 건강케도 하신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노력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수고하고 노력해야 되겠죠. 사업하는 사람 열심히 해야 되겠죠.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죠. 그러나 안개와 같은 인간, 인간이 계획한다고 해서 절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면 이렇게 했습니다. 주님이 허락해 주셔야 내가 하는 사업도 성공하게 될 것이고 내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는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안개와 같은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내 인간이 아무리 능력과 힘이 있다 할지라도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이 함께해 주셔야 된다. 주님께서 우리의 계획과 함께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고 언제든지 주님의 뜻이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주님께 모든 걸 맡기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